껍질을 벗기는 방법은 우선 요 끝에 부분을 보시면 완전히 밀착이 되어 있거든요.
네.
요 부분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잘라내세요.
잘라요? 버리나요?
음, 아, 이게 이 밀리미터 잘라내면은
예, 요렇게.
아, 그 밀착이 떨어집니까?
벌어지는구나.
그렇죠. 그 부분을 일단 제거를 해주시고, 오늘의 키포인트.
음.
자, 이 오징어 껍질을 벗기려고 들면 굉장히 미끈거려서 얘가 잘 잡히지도 않고 쉽게 또 벗겨지지도 않아요.
네. 잘 안 돼요. 음.
네.
그래서 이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바로 키친타올.
아. 오, 진짜?
와!
요 키친타올을
이걸 어떻게 해요?
요거를 끝부분에 갖다 대고 밀착을 시키는 거예요.
어.
아.
어. 그러면 그렇게 해서 잡아 당겨주세요.
잡아 뜯어요.
오,
그쵸.
그러면 예, 같이 이게 이제 뜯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 진짜 간단하다.
오, 잘 돼.
오, 다 떨어진다.
계속 껍질 있는 데를 갖다 대면서 뜯어주시는데 선도가 좋은 오징어일수록 껍질이 더 잘 벗겨져요.
어.
어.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쫙 벗겨지기도 해요.
네. 자, 이제 껍질이 다 어, 벗겨졌습니다.
네, 껍질이 벗겨졌고,
오징어 볶음 껍질을 벗기셨어요. 아까 오징어 볶음 그냥 하셨는데.
네, 왜냐하면 어, 오징어 볶음은 사실 부드러워야지 맛있어요.
음.
음.
부드러워야지 맛있어서 지금
아.
음.
껍질을 벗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사실은 추가적으로 제가 칼집을 넣을 거예요.
음, 맞아.
어. 칼,
칼집을 넣어요?
음.
네.
왜?
그래서 오징어에 칼집을 넣게 되면 일단은 표면적이 넓기 때문에 빨리 익고, 또 하나는 그 안쪽 사이사이에 칼집 사이에 양념이 더 잘 배고,
네.
음.
칼집을 안 넣어서 맛이 없었는데.
그래서 그만큼 훨씬 더 부드러울 수 있는 거죠.
이리저리 다 좋은 거네요.
네. 그래서 조금 수고스럽지만 그렇게 생각처럼 어렵지 않거든요.
보기도 좋고. 음.
그래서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네.
선생님?
자, 일단 칼집을 넣으려고 하면 오징어가 안쪽과 바깥쪽에 있잖아요.
네.
어느 쪽에 칼집을 넣어야 될까요?
바깥쪽? 안쪽?
안쪽. 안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거 아니야?
이 오징어가 지금 위쪽이
음.
이렇게 말리.
껍질이잖아요. 껍질 있는 쪽인데 그대로 익히면 이렇게 휘겠죠.
네.
이렇게 휠 때 안쪽에 칼집을 넣게 되면 얘가 더 휘게 되면서 칼집이 예쁘게 살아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칼집은 안쪽에 내주셔야 돼요.
그렇죠. 요렇게 돼야 그게 보이니까 칼집이.
그렇죠.
구웠을 때 생각했었어요.
어.
아까하고 똑같이 이제 윗부분을 좀 잘라내시고 안쪽을 삼 등분 했던 것처럼 지금도 삼 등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삼 등분이 된 상태에서 솔방울 무늬로 칼집을 넣을 건데 그냥 내가 채를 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음. 아.
음. 채를 써는데 대신 칼을 밑에까지 대지 않고 나는 채를 썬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대로 이렇게 채를 썰어 나가시는 거예요.
음. 겉에만.
사선으로 가는 거야?
예, 사선으로. 왜냐면 오늘 솔방울 무늬로 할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이쪽도 네. X자로 똑같이. 그래서 양쪽으로 이제 솔방울 같은 모양이 나오거든요. 채를 썰면.
야, 그럼 저기를 진짜 잘 배이겠다.
네.
그렇죠. 그러면 양념도 잘 되고 익는 것도 빨리 익고 음. 맛도 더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고, 그죠?
약간 성격 급하신 분은 칼집내다 썰, 썰.
<laughs> 그래요.
제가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도록 등분을 좀 해주세요.
어쨌든 이렇게 칼집을 내는 이유가 이제 뭐 물기를 좀 많이 음. 조리 시간을 줄여서 음. 이제 물기를 잡기 위해서 하는 건데, 사실 마른 오징어도 짜면 물이 나오는데 생오징어는 얼마나 나오겠어요?
<laughs> 아니, 마른 오징어 짜보셨어요?
마른
네?
마른 오징어?
짜보진 못했고 전화로 웃기만 했어요.
<laughs>
어.
저한테 마른 오징어도 짜면 물이 나온다고.
어, 누가요? <laughs>
전화로.
음, 채권자분이 옛날에 옛날에 아주 옛날에
아, 아이고, 가슴, 가슴 아픈 이야기다.
진짜 무섭다.
옛날 아주 옛날에.
이게 물도 안 나오는데.
웃으면 안 돼.
예.
아, 진짜 무섭다.
어?
<laughs> 그래서 몸통을 잘라내고 머리 부분은 칼집을 안 넣었잖아요.
자, 네.
네.
그래서 그냥 일 센티미터로 아까 국에서 자른 것 같이 잘라주시고 다리도 적당히 등분을 해주도록 할게요.
음,
손질을 하는 것서부터 차이가 나는 게 좀 쉽게 먹고 싶어가지고 대충 잘라가지고 이렇게 막 넣어서 음.
그쵸.
볶고 하려고 하는 이게 되게 가지런하게 아주 예쁘게 손질을 하셨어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한번 오징어 볶음을 했을 때 음. 채소를 너무 많이 넣게 된 거예요. 오징어보다.
음.
그럼 물 엄청 나올 건데?
물 많이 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망친 적이 있는데 그 채소의 비율도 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려워요.
맞춰야 돼요.
그 비율 어려워요.
음.
어려워요.
네, 정말 어려워요.
이런 게 손맛이고 감이더라고요.
네.
일단은 채소 자체의 사이즈가 작으면 마찬가지로 수분이 더 많이 나와요.
음.
아.
너무 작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어, 너무 작지 않게 해주시고 음. 양파도 조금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통 때 우리가 쓰는 채보다는 조금 더 굵게 썰어주시는 거예요.
네.
오징어 크기랑 비슷하게 가시네요.
그렇죠.
네네.
전체적으로 이제 통일감을 주는 거죠.
네.
우리는 사이즈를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이게 들어가면 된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지
네네. 그렇죠.
그쵸.
뭐.
오늘 대충 보면 오징어와 야채의 비율은 이 대 일 정도네요.
그러네요.
음.
딱 이 대 일 정도.
이 대 일까지는 아니고 한 일 점
일 대 일,
일 점 오 대?
오에서, 예.
일 점 오 대 일.
그래서 거의 일 대 일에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까지
일 점 오 대 일. 네.
야채 너무 많이 넣었어요.
괜찮아요.
이
그러니까요.
예.
대 일로 넣었어요.
네.
아, 그러면 수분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음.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양념에서, 어, 우리 한식에서 고추장 양념 쓰는 요리 대표적인 걸 생각을 하시면 제육볶음,
제육볶음, 제육볶음,
뭐 오징어볶음, 낙지볶음, 아니면 뭐
오징어볶음, 낙지볶음, 쭈꾸미볶음.
네.
더덕구이, 뭐 이런 여러 가지 음식이 있잖아요.
네.
그 모든 음식에 다 쓸 수 있는 양념을 오늘 쓸 거예요.
어, 얘도 만능 양념장이네.
만능이네요.
예.
만장이네요, 만장.
만능.
예, 진짜 만능인데 여러분들이 그 황금 비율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삼 대 일 대 일.
음.
삼 대 일 대 일.
오.
삼 대 일 대 일.
삼 대 일 대 일.
어, 처음 들어보는 비율인데, 이것도?
삼이 고추장이고 일이 간장이고 또 다른 일이 설탕이에요.
설탕.
아.
야, 근데 이거 비율 진짜 쉽다. 음. 그 고간설 삼 하나 하나.
네. 자, 그래서 고추장 삼, 간장 일, 설탕 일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아, 나는 좀 더 맵게 하고 싶어. 그러면 고춧가루를 넣어주시는데 어.
아.
고춧가루는 간하고는 관련 없잖아요.
네.
예.
매운맛만 조절하는 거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넣어주시는데 많이 넣으면 두 배까지 넣으셔도 돼요. 자, 여기에 다진 마늘, 그다음에 생강, 다진 생강도 조금 넣어주고요. 통깨, 후추 약간, 마지막에 참기름까지.
물엿 따로 안 넣으세요?
예, 물엿 안 넣어요.
설탕 넣은 걸로 끝.
예.
음.
근데 설탕 대신 나는 물엿을 넣고 싶다 하면 물엿으로 넣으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설탕보다 수분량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뭐 윤기를 내고 싶다 할 때는 물엿을 넣으셔도 좋은데, 어, 그렇죠.
아. 물엿까지 넣어서 물이 더 생겼어요. 물이 흥건해질 수밖에 없었네요.
아니, 아니, 아니 그 은영 씨, 그걸
마치 물엿에 타신 것처럼.
네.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그냥 어깨 너머로. <laughs> 어깨 너머. 잘못 배- 이건 요리학원에서 배우지 않았어요. 네.
자, 일단 채소의 수분을 가장 적게 생기게 하는 방법은 팬을 일단은 달궈주시는 거예요.
세게.
그래서 채소가 가지고 있는 수분이 나오기 전에 날려버리는 거예요.
아.
저도 이게 오징어를 먼저 넣고 하다가 어느 정도 익혀놓고 했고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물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반대로 하는 게 수분을 날려주기 위해서.
맞아요. 그리고 오징어는 가능하면 열하고 닿는 시간을
네.
그렇죠.
최소화시킬수록 좋은 거죠.
그러니까 즐겼어요, 제가.
예.
야, 그러게 요리를 하더라 똑같은 요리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요.
어?
이게 다 같이 넣고 하는 게 아니, 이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김이 날 정도로 달궈지면 이제 식용유를 좀 둘러주시고 채소를 넣어주세요.
어머머머. 거의 탈 정도로.
엄청 맛있는 냄새 나는데.
당근이랑 양배추를 먼저 넣어요?
양배추를 먼저 넣고 양파까지 넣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수분을 날리면서 볶아주시는 거죠.
불은 일단 강불입니다.
불은 집에서 하는 걸로는 계속 강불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만두면 타니까 휘저어 주셔야죠.
계속.
지금 수분은 거의 없는 상태로 볶아지고
그러네요.
와.
네.
있잖아요. 이 상태로 볶아지면 이제 오징어를 넣어줄 거예요.
오징어.
와, 이제 들어간다.
자,
물이 하나도 없다.
야, 저기서 지금.
양념을 맨 나중에 다 익은 다음에.
예, 일단 오징어를 먼저 볶아주는데 아까 칼집을 넣었잖아요, 우리가.
아. 그러니까.
그래서 칼집이 익으면서 벌어지게 될 거예요. 칼집이 좀 벌어진 게 보이시나요?
어.
뒤집어져, 뒤집어져.
네, 네.
그렇죠? 칼집이 이렇게 벌어지면 이때 양념장을 넣어주시면 돼요.
와.
재빨리.
아.
빨리
물이 하나도 안 생겼어요.
아, 그거 섞기만 하시는구나.
근데,
어쨌든 양념을 가장 마지막에 넣기 전에 오징어가 벌어졌기 때문에 빨리 양념을 흡수를 시키겠네, 오징어가.
그렇죠.
그러니까 오래 볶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
맞아요. 그래서 칼집이 완전히 벌어지면 마지막 재료.
오늘, 오늘의 키포인트 이 순서를 잘 봐야 되겠네요. 요리 과정, 요리
맞아요.
어,
순서.
맞습니다.
어, 진짜 이게 이게 포인트네.
지금 처음부터 계속 강불로 하시는 거죠? 불
네.
그쵸?
조절 안 하시고.
끝까지. 지금 보시면 물기가
물이 따로 없이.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하나도 없는 상태.
와, 지금 불냄새도 살짝 나요.
말도 안 돼. 말이 돼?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오천 원 미만으로 만든 오징어 볶음이에요.
와, 저게 말이 돼요?
진짜 명품 오징어 볶음인데 명품 오징어 볶음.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진짜 명품이네요.
어, 명품이야.
예.
자, 이렇게 해서 정미경 요리연구가의 오징어 볶음까지 완성됐습니다. 오징어 볶음 알토란 포인트는요. 첫 번째, 삼 대 일 대 일의 황금 비율로 고추장 양념을 한다.
한다.
두 번째, 달군 팬에 채소를 먼저 볶아 수분을 날린다.
날린다.
끝! 좀 더 자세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알토란 오징어 볶음을 검색하십시오.
야, 명품, 명품.
야, 이, 이게 이게 많은 많은 안쪽이래잖아 이게.